야, 그리고 너네들은 뭐 하나 부탁 좀 하자. 나무위키 가가지고 키 백사십인가로 되어 있는 거 백오십으로 좀 수정해줄래? 흰색 강아지 이름은 공주. 공주야, 이거 봐봐. 뽀뽀, 뽀뽀. 아, 커피를 하나 시켜야겠다. 네, 요즘 커피도 배달 다 돼요. 요즘에는 진짜 배달 안 되는 게 없어. 남자친구는 배달 되냐? 그건 안 돼요. 아, 우리 편집자들 엄청 잘하지. 알아서 일도 잘하고.
요즘 선비튜브는 편집자님 편집 스킬에 감탄하면서 보는 중.
<clears throat> 나도 나도 요새 아니 그러니까 우리 우리 편집자가 두 명이 있어. 한 명은 처음 이제 유튜브 일을 하는 친구고, 한 명은 그래도 일 년 정도 경험이 있는 친구야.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알아서 약간 뭔가 잘하는 스타일이야.
인정 인정.
이 친구는 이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한 친구거든. 근데 이 친구한테 피드백을 주잖아, 영상에 대해서. 그러면은 귀신같이 알아듣고 바로 탁탁탁탁. 컴퓨터 기계인 줄 알았어. 둘 다 근데 진짜 잘해. 완전 능력자야. 내가 봤을 때 얘는 편집길로 무조건 가야 돼.
그렇지.
침대 얼마 주고 샀냐고? 이거 내가 그때 살 때 거의 한 오십 얼마 샀던 것 같은데? 코는 삼백. 아, 코가 제일 비싸긴 하네.
니코니코니 니코니코니 이응조코니.
아, 인조코 티도 안 나는데 왜 자꾸 인조코라고 놀려?
아씨 뭐야 이거? 네?
선비 누나는 사슴이에요. 내 마음을 녹용 더럽 슬래시.
내가 네 마음을 녹용? 아, 뭐야. 커엽네, 커여워. 아, 요즘 또 외롭기 시작했나? 왜 이렇게 작은 멘트에 또 설레냐. 어, 부끄러워서 숨어야겠네.
예.
야, 그리고 너네들은 지금 할 게 없어서 한가한 사람들한테 뭐 하나 부탁 좀 하자. 나무위키 가가지고 키 백사십인가로 되어 있는 거 백오십으로 좀 수정해줄래? 아, 구울이 하루 종일 핥는 중이라고?
구라, 일로 와봐.
어,
싫어!
어씨, 나루야, 구울이 괴롭히지 마. 구울이 스트레스 받았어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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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왜 그래? 나루야! 일화 보고 저, 어, 뭐야? 아, 맞다. 나 커피 시켰지?
병신? 네?
나루야, 그렇게 짖으시면은 아저씨 귀청 떨어진다. 너 아저씨 귀청이 떨어져서 엄마한테 손해배상 청구하면 어떡해? 나루야! <laughs> 내 목소리가 더 크다고요? 공주야, 먹는 것만 보면은 그럴 수 있어? 공주야, 형아들이 너 엄청 예쁘대. 여기 뒤에서 너의 예쁜 모습을 보여줘. 응? 그리고 살 많이 빠졌네. 다이어트 성공했네. 여기 여기 원래 투턱이었는데 이제 이제 일턱이네. 손, 손. 잘했어. 이쪽 손. 잘했어. 앉아. 아유, 귀여워. 아유, <laughs> 나루도 해줘. <laughs> 아이고 귀여워. 응? 알았어, 나도 손 할 줄 알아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얼굴을 줄 거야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유, 애교쟁이. 엄마 정수리 냄새 왜 맡아? 왜 둘 다 턱을 이렇게 하고 있냐고? 간식 달라 그건가? 가운데 껴봐. 나도 이거 해보자. 나도 해보자. 너네도 옆에서 해봐. 얘들아! 앉아, 누, 앉아봐, 앉아봐. 얘들아! 아까처럼 해줘. 싫어! 그래. 나 발바닥 진짜 작아. 나 이거 발바닥 이백십오. 나르. 나르. 나르 한 번만 더. 나르 센스 있지? 여기로 와줘. 여기 와줘, 이쪽. 오케이, 일로 와. 엄마 여기 이쪽 봐줘. 앉아. 앉아줘. 일로 와봐. 에이라이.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? 방송 켜서 그렇지. 얘 카메라를 들이대면 엄청 좋아해. 응? 나르야, 너 카메라 엄청 좋아. 너 방, 너 관종이지? <laughs> 똑똑해. 안아달라고 하면 안아주는 게 너무 똑똑해. 어떻게 이렇게 하지? 사람 같아. <laughs> 햅번님 키우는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는 진짜 개빵대가리다. <laughs> 걔들 볼 때마다 답답해.
근데 얘는 진짜 바보일 정도로 생각이 없어. 그냥 태평.
어, 다리, 다리가 엄청 길잖아. 빵, <laughs> 빵대가리네. <laughs> 개웃기. <laughs> 개웃기네.
왼쪽에.
겁나 웃긴 게, 그, 막 방송하는 곳에서 막 선비 이름이 올라오면은 사람들이 막, 어, 개선비, 어, 개선비 막 이러면은 거기에 항상 어떤 애가 똑같이 올리던데, 애는 착해. <laughs> 아, 맞다. 구울이 장난감을 샀는데, 이거 봐라? 이거 혹시 혼자 사시는 분들 도움되나 싶, 도움 될라나? 이거예요. 자동으로 움직여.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자. 짜잔!
Power Napchak Napchak.
뒤를 보면 바로 진로인데. 징그럽게 생겼다. 네? 개별로라고요? 어, 왜 이게 개별로야? 술 먹방 할 때 하면 아주 딱 소주병 같고 아주 좋구만. 이렇게 입어야 되나?
Ultra Super Fantastic Power Napchak Napchak.
이거라고? 이렇게, 이렇게 돌려 입어야겠다, 그러면. 아, 뭔 일도 없어, 위화감이. 이렇게 해가지고 조만간에 술 먹방 한번 만들겠습니다.